날씨터치Q입니다. 오늘 활동하기 수월하셨죠? 어제보다 더 포근했습니다. 기온이 차차 오르고 있는데요. 주말에도 평년보다 이 도에서 오 도 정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아침에는 기온이 여전히 낮은데요. 내일의 날씨 포인트는 낮 기온 포근함입니다. 십이일 토요일 내일 오전 아홉 시 예상 일기도 모습인데요. 우리나라가 여기 있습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다가 차차 벗어나면서 낮부터 맑아지겠습니다. 그런데 푸른색 부분 강수대를 의미하는데요. 기압골의 영향을 가까이에서 받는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금요일 오늘 밤부터 비나 눈이 오겠고요. 밤사이 조금 더 확대되다가 내일 토요일 아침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많지 않겠습니다. 제주도와 남쪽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이번 주말 날씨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도 보시는 것처럼 서풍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면서 기온이 올라 낮에는 온화하겠는데요. 그렇지만 아침에는 기온이 영하로 시작하는 곳이 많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고요. 대기 건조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약 삼십 일 넘도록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오전 사이에 남부지방에 비나 눈이 오면서 건조특보가 일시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강수량이 적고 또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다시 대기가 건조해질 수 있겠습니다. 불 조심하시고요. 계속해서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이지만 내일도 온화하겠습니다. 당분간 평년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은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남부를 제외하고 대부분 지역 영하권으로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대부분 지역이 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영 도, 춘천 영하 오 도 예상되고 낮 최고 기온 서울 육 도, 강릉 구 도 예상됩니다. 전남과 경남 일부 지역은 십 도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일요일 낮 기온은 붉은색이 더 넓어진 것 보이시죠? 토요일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하지만 아침 기온은 더 떨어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터치큐였습니다.